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영적 이스라엘인 그리스도인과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이 시간 임마누엘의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경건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 기도를 드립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수님의 부활을 통하여 저희의 부활을 보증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형벌의 왕이며 두려움과 불안의 근원인 사망을 이기고 부활하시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예수님께 영광과 존귀를 돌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부활을 통하여 생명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능력과 영광을 나타내셨고 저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나타내셨나이다. 독생자의 부활로 구속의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섭리를 깨달아 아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죽음과 병마와 실패의 딜레마 속에 있는 저희 안에 부활의 소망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예배를 통하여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고 샘솟는 믿음의 노래로 살아갈 때 인생의 순간마다 부활의 감격과 만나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이 예배를 통하여 아낌없이 부어주시는 하늘의 은혜로 묵은 심령이 기경되고 부활의 햇살이 저희 가정과 삶을 비추는 은혜가 가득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구원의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60 영혼의 햇빛 예수님을 부르심으로 하나님을 힘껏 찬양을 하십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우리의 믿는 바를 하나님께 고백을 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45절로 46절의 말씀입니다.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아멘.
오늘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오전 9시쯤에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리고 오후 3시까지 6시간 동안 말할 수 없는 고통에 시달리셨습니다. 주님은 십자가 위에서 팔레스타인 지방의 땡볕 피 흘림으로 인한 고열, 피와 함께 빠져나가는 체액, 살인적인 두통, 고르지 못한 숨을 통하여 죽음의 문턱을 넘나드는 체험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결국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강렬하게 외쳤습니다. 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이렇게 외치셨겠습니까? 그러나 이 외침 속에는 인간의 모욕이나 육체적인 고통보다도 십자가 죽음으로 잠시나마 하나님과 단절될 수밖에 없는 영적 고뇌와 고독이 서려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토록 고통을 애절하게 토해 놓으신 예수님의 외침이 오늘 우리의 삶 깊숙이 스며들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첫째, 예수님은 일생 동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았습니다. 예수님은 고통 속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를 외치었습니다. 이것은 시편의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옵시며 내 신음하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참을 수 없는 고통 속에서도 예수님의 입에서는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주님의 생애 전체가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사신 생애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고통 속에 있지만 말씀에 기쁘게 순종하셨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나를 위한 말씀이면 순종하고 내 육신의 평안을 무너뜨리는 말씀이면 거절하지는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하신 말씀이면 그 말씀이 어떠한 말씀이라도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외면당함을 통하여 인류를 구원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과의 영적 단절을 경험하면서까지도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삶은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었습니다. 헤롯이 창과 칼을 가지고 생명을 노릴 때에도 하나님은 함께 하셨습니다. 목수의 아들 시절에도 함께 계셨고 광야에서 시험을 받을 때에도 함께 하셨습니다. 그렇게 동행하셨던 하나님께서 아들을 홀로 십자가 위에 버려두셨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었던 하늘도 침묵했습니다. 어린 양이 피를 흘리며 처절하게 죽어야 하지만 온 인류를 구원할 수 있기 때문에 아버지는 사랑하는 아들을 고아처럼 외면하시고 십자가에 그냥 버려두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죄와 고독의 문제를 해결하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인류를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당신의 아들로 삼기 위해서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돌아가시게 하는 큰 고통을 당하셨던 것을 저희가 기억을 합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주님, 많은 고통을 통하여 하나님의 버림을 받는 것을 느끼면서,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외치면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신 주님, 그 놀라운 사랑을 기억합니다. 그 사랑을 기억하며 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는 주님을 바라보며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주의 길을 따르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그 헌신과 희생을 기억하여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헌신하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41장 십자가를 내가 지고를 힘껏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나그네 인생길을 사는 성도 여러분, 늙음과 죽음은 육을 가진 우리들에게 불가피합니다. 의로운 길을 걸음으로 멋있는 늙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연령에 맞는 신앙의 삶을 사시다가 주님 부르실 때 그 부름을 불안과 초조함 없이 기쁨으로 맞을 수 있도록 하십시오. 죽음보다 더 큰 힘, 곧 부활의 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굳게 믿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찬송가 635장 주기도송을 부르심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